나뭇잎이 손짓하는 곳 그곳으로 가네. 휘파람
계절의 여왕이라 불리는 아름다운 계절에 좋은 추억 만들어 가시기 바라고 만수무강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내 목소리가 그리워도 뒤돌아볼 수는 없지.
참여해서 해가지고 좋은 추억 만들어가지고.
나머지 스태프분들은 촬영 다 끝나고 고생하셨다고 박수 주는 걸로 하고요.
바람이 불어오는
이제 마지막 사진 찍어드리겠습니다.
곳으로 가네. 랄랄랄랄랄랄라
중간에 빼버렸네. 어쩜 좋아.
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랄랄라.
이 나이 먹도록 세상을 잘 모르나 보다.
진완식이요.
오태안.
야, 처음 거라니까요.
진심을 다해도 나에게 상처를 주네.
결혼식 때 사진 찍고 처음이에요.
이 나이 먹도록 사람을 잘 모르나 보다. 사람은 보여도
박경태요.
이양님 58년.
마음 보이질 않아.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.
규섭.
유정. 서로 건강하게 오래오래 삽시다.
술 취한 그날 밤 손등 눈물을 떨굴 때 내 손을 감싸며 괜찮아 울어준 사람,
당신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.
안세순이요.
세상이 등져도
김정생.
60평생 너무나 고마움을 내 많이 받아서 남은 세상 1000분의 1, 만분의 1 갚아가면서 후회 없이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날아서 함께 할 거라고 등 뒤에 번지던 눈물이 참 뜨거웠소.
많이 사랑합니다.
나이 되어서 그래도
최정식,
임병엽 56년 그대로 살았다고요. <laughs> 앞으로 건강하게 살아요.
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. 못난 나를 만나서 긴 세월 고생만 시킨 사람
김정두입니다.
최영애 56년 됐나 봐요.
이런 사람이라서 미안하고 아픈 사랑 나 당신을 위해 살아가겠소.
<laughs> 감사하고 고맙고 사랑합니다. <laughs>
남겨진
황병직.
최연순입니다.
하고 싶은 말은 사랑한답니다.
세월도 함께 갑시다.
사랑합니다.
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.
장유옥이
임신덕.
54년.
늘 사랑하오.
바라보고 웃어. 한 번 더.
고맙소 고맙소 사랑하오.
말하지 마시고 마스크 벗으세요. 촬영합니다. 자, 앞에 보시고. 예. 자, 촬영합니다. 자, 하나, 하나, 둘, 그대로.